후다닥 볼일을 마치고 고흥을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이미 깜깜해지겠죠. 다른 조사님들 혹시 계시면 피해 안 가게 조심조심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완전 깜깜해졌습니다. 달도 보름달이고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곳이 생각보다 자리가 없네요. 지금 상류에는 지인이신 은행잎 형님하고 외로운 천사님께서 계시고요. 저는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대편성을 하다가 구독자분을 또 뵙네요. 부부가 함께 다니시는 조사님이신데 참 보기 좋습니다. 아무튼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있는 곳은 수심 한 일 미터 정도 되고요. 긴 데는 편성을 못합니다. 그리고 최대 다섯 대까지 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 두 대는 펴놨고요. 마저 세 대 편성하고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는 조금 낮추겠습니다. 다섯 대를 편성했고요. 제 우측에는 나무가 있고 제 좌측에는 그 사람이 못 들어가게끔 막아져 있어 가지고요. 더 피고 싶어도 못 핍니다. 일단 밤낚시는 잘 안 된다고 하니까 일단 밤에는 조금 여유 있게 하고요. 내일 아침 새벽부터 좀 빡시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입질하네? 지금 왼쪽 두 번째 삼 위까지 입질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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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좋다. 우와. 시작이 좋습니다. 지금 넣자마자 지금 아홉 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삼 점 이 칸이고요. 미끼는 지렁입니다. 맨 우측 지금 입질하고 있습니다. 이거 밤낚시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어, 되네요. <laughs> 이거 지금 물속에 말풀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 안착이 쉬운 거는 아니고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우, 올라온다. 작네, 작어. 작어. 일곱 치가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다섯 대 중에 세 대가 얼레채비인데 얼레에만 입질이 오네요 지금. 또 입질하거나 입질하거나 올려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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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봐라. <laughs> 에이구.
작지만 최고는 좋네요. 계속 세치 네치만 잡다가 한 일곱 치에서 여덟 치 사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그나마 봐줄만한 붕어 나왔습니다. 아, 이곳 붕어들이 주둥이가 상당히 단단하네요. 여덟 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입니다. 밤낚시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왼쪽에서 두 번째 지금 찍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 녀석이 여덟 치 이상이면 제가 계속 낚시를 하고요. 그 이하면 그냥 쉬겠습니다.
어, 뭐야. 오, 크다. 오, 터졌다. 아, 여덟 치가 아니라 허리급이었습니다. 허리급. 아, 진짜. 아이고, 낚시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침 첫 수가 나왔습니다. 다섯 치입니다. 아, 물파장은 아까 상당히 컸는데. <laughs> 아이고, 떨어졌네. 못 가구나. 에이, 빠졌네. 그만그만하네 다.
일곱 치입니다. 일곱 치. 일단 제가 해가 떨어지고 한참 지나서 도착을 해서 방향 감각이 없었는데 제 맞은편이 동쪽이네요. 아, 찌가 잘 안 보입니다. 아, 그리고 제 맞은편 밭 있는 쪽 갈대밭도 있고요. 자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조금 전에 밭주인 어르신께서 저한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제발 저쪽 저곳에서는 낚시를 안 했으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농작물을 좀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혹시나 이곳을 아신 분이거나 출조하실 것 같으면 저쪽은 좀 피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아홉 시가 좀 넘었습니다. 지금 해가 쨍쨍하니까 굉장히 덥네요. 낚시는 조금 더 할 건데 뭐 살림망을 일단 말리겠습니다. 방생하고요. 잡기는 한 삼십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작은 녀석들은 바로 방생을 했고요. 이야, 아홉 치하고 여덟 치 삼 센티미터 차이인데 최고 차이가 꽤 나네요. 잘 가라. 어, 많이 잡으셨네. 오, 사이즈 좋은, 오, 삼십칠 나와버리네요.
삼십칠.
축하드립니다.
예.
외로운 천사님께서 잡은 삼십칠 센티미터 붕어입니다. 전체 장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은행님 형님은 잔챙이만 겁나 잡으셨습니다.
나오겠죠?
네, 빠져나갑니다.
어제 밤에 도착을 해서 손맛은 실컷 봤습니다. 지렁이를 한 통 반 썼고요. 한 삼십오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아홉치 한 마리 잡았고, 아, 어제 자정 무렵, 아, 아무리 생각해도 허리급 이상이었습니다. 그 떨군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제 우측으로 한 삼, 사십 미터는 깨끗합니다. 먼저 다녀가신 분이 다 치워 가신 것 같고요. 오랜만에 제 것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멀리 왔으니까 이거 이 근처에서 하룻밤 더 할 생각이고요. 달빛 소류지 아우도 이쪽으로 온다고 하니까 제가 자리가 있으면 그쪽으로 합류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